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돼지 김치 두루치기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에 가셔가고요. 자, 찌개용 돼지고기를 전지살을 500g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간편하게 다 썰어서 들어와요. 특유의 향과 주홍빛 고운 색깔이 특징인 당근, 언제나 우리 옆집 아저씨처럼 친숙한 채소죠. 자, 당근은 70g 정도만 보기 좋게끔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곁에 항상 옆에 있어도 잘 모르고 먹는 양파. 자, 양파는 150g 정도 0.5cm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숙한 당근 아저씨 옆에 살포시 올려주세요. 우리나라에 절대적으로 빠질 수 없는 향신채소. 자, 향신채소는 알싸한 매운맛과 특유의 향이 있죠. 자, 대파는 반을 갈라갖고, 자, 스틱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볶으면 좀 단맛이 많이 나기도 하죠. 입맛에 맞게 매운맛을 내주는 이 청양고추는 25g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항상 매운맛과 느끼함도 잡아주지만은 식욕을 돋궈주는데 아주 적합한 재료예요. 찌개용 돼지고기에 자, 특유의 잡내도 잡아보고요. 여기다 밑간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탕의 입자가 크기 때문에 고기 재울 때 가장 먼저 설탕을 고루 넣어서 10분 정도 재워주면 다른 양념에 넣었을 때보다 고기가 좀 부드럽고 양념이 잘 스며들어요. 그래서 설탕을 좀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미림도 같이 넣어서 한 10분 정도만 재운 다음에 같이 김치에다 넣고 같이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자, 그냥 드셔도 자극적이지 않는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하고 물엿을 넣어 주시고요. 간마늘은 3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운맛과 보기 좋은 색감을 내주기 위해서 자, 중간분 고춧가루는 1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서 잘 섞어주시고요. 고운 고춧가루는 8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후춧가루는 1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쇠고기 다시다는 4g 정도만 계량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다가 싫으신 분들은 소금으로 밑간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기름 아니죠. 참기름은 자, 6g 정도만 계량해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래요래 양념장을 잘 섞어주셨으면요, 이제 맛있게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사공분들이 많으셔갖고 양념장에 훈수들을 많이 두셔갖고 맛연사가 요즘 중심을 잡질 못하겠어요. 불은 강불이고요. 식용유는 14g 정도만 계량하신 다음에 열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자, 돼지고기를 넣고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업소에서 화력이 센 불을 사용을 하다가 자, 요즘은 불스타를 사용을 하니까 좀 근질근질해요. 맛연사는 계속 강불로 조리할 테니까 불에 자신이 없으시면 불을 조금씩만 줄여갖고 중불로 조리하시길 바랍니다. 돼지고기가 절반 정도 익었으면요, 여기다가 신김치를 350g 정도 계량해서 자, 고루 버무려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김치를 넣고 다 고루 잘 버무려졌으면요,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투입해 주시면 되겠어요. 요리 유튜브 영상 찍은 지가 3년이 돼 가는데 아직도 초보 수준이에요. 자, 영상을 손으로 아주 가리고 있죠.
양념장을 다 투입하셨으면요, 살살 달래 가시면서 고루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요? 요래요래 요래요래 잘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처음보다 양념 색깔이 시뻘건 게 먹기 좋게끔 생겼죠. 여기서 이제 김치가 절반 정도 볶였다 싶으면 아까 썰어둔 부재료까지 넣고 같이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일단 김치가 잘 볶였는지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대로 김치가 절반 정도 볶였다 싶으면 성질 급하면 지금도 밥에다가 비벼서 먹고 싶지만은, 자, 부재료에다가 투입을 해서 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도 절반 정도 익어갈 때 정도 돼갖고 청양고추하고 대파를 넣고 같이 잘 버무려 주세요. 그리고 대파의 숨이 어느 정도 죽고 단맛이 우러나면, 자, 이때 이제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서 맛있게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아따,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 아녀.
Very good이에요. 맛나게 응용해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